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저한테 이런 일이 일어난 게 꿈 같아요. 그만큼 아직까지 믿기지 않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지 정말 놀라울 따름이네요. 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은 정말 평범한 가정환경에서 자라왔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저희 집은 부모님과 저, 그리고 남동생, 이렇게 4명이서 살고 있었어요. 가족끼리 사이도 좋고 친해서 딱히 독립을 하거나 하지도 않았죠. 그중 남동생은 같은 남자인 제가 봐도 정말 잘생겼습니다. 저는 평범한 얼굴이었는데 모든 유전자가 동생한테로 갔는지 키도 컸고 얼굴도 잘생겼죠. 그래서 여자들한테 인기도 정말 많았습니다. 만나는 여자는 자주 바뀌었고 헤어져도 금방 다시 사귈 수 있었죠. 그런데 항상 동생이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상대 측에서 먼저 만나자고 한대요. 그러다가 만나게 되면 동생이 먼저 이별을 통보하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이성 문제만 좋지 않았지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 애예요. 어른들한테 예의도 바르고 가족들한테 반항 한 번 한 적 없거든요. 저희 집에서 아주 애교덩어리였습니다. 저는 첫째라서 그런지 무뚝뚝하고 과묵한 편이지만 동생은 막내라서 그런지 부모님께 애교도 잘 부리고 붙임성이 좋아서 어른들이 아주 좋아하세요. 그리고 형인 저한테도 너무 잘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와 남동생을 보고 아무도 형제 같다고 안 해요. 동생이 그만큼 우월하게 잘생겼었습니다. 우리 형제는 다른 집 형제들과 다르게 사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서로 비밀도 없었고 연애사도 다 공유하는 사이였죠. 그리고 서로의 비밀까지 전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동생은 최고로 친한 친구였어요. 저는 동생이 좋았고 동생도 저를 잘 따랐습니다. 그렇게 어릴 때부터 지내왔죠. 그러다가 제가 20대 후반이 되었고 결혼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만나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제가 사회초년생 때부터 사귀어서 굉장히 오래 만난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양가 부모님도 다 저희가 결혼을 하겠다는 것을 눈치채고 계셨죠. 집에 자주 놀러와서 식사 자리도 같이 한 적도 많고 여행도 간 적이 있었어요. 부모님도 제 여자친구를 좋아하셨고 남동생도 마음에 든다고 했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몇 년이나 지났더라고요. 여자친구는 외동딸이어서 집에 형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동생의 각별한 사이를 많이 부러워해요. 자기도 동생이나 언니가 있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셋이서 자주 만났습니다. 같은 또래이기도 하고 어차피 결혼할 사이니까 친해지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남동생과 여자친구는 친한 친구 사이가 되었고 저는 둘을 바라보면서 흐뭇했죠. 저와 남동생은 서로의 연애사도 다 터놓고 이야기한다고 했잖아요. 남동생은 여자친구가 자주 바뀌어서 들을 때마다 새로운데 저는 몇 년 동안 지금의 여자친구를 만나고 있으니 매일 싸우는 내용이 똑같았어요. 제가 한창 여자친구랑 많이 싸울 때 남동생한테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도대체 여자친구가 어느 부분에서 화가 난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 번에 맞추더라고요. 이런 말하면 조금 그렇긴 하지만 확실히 여자를 많이 만나봐서 다 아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문제점을 짚어주는 것으로 모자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까지 다 알려주었어요. 저한테 꽃을 사서 여자친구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대사까지 다 정해주면서 말이죠. 그런데 꽃의 종류까지 다 정해주었습니다. 분명히 이 꽃을 좋아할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그래도 꽃이 다 똑같지 않나 싶었지만 그래도 그때는 동생의 말을 듣고 사라고 하는 꽃을 사서 남동생이 정해준 대사를 여자친구에게 하면서 용서를 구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그게 먹혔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 꽃을 보면서 "어? 오빠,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인데 어떻게 알았어?" 라고 하더라고요. 신기하게 동생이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꽃을 알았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때는 그저 많은 여자들이 이 꽃을 좋아하나 보다 싶었죠. 이 일 말고도 동생의 조언 덕분에 여자친구와 화해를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예 중간에서 조율을 잘 해주었습니다. 연애 선배였죠. 이렇게 몇 년 동안 연애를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남동생과 동갑이었는데 일찍 취업을 해서 지금은 직장인이에요. 둘 다 안정적인 직업도 있고 하니까 결혼을 미룰 이유가 없었죠. 이미 양가 부모님도 저희를 다 아시니까 결혼 허락을 받는 건 무척이나 쉬웠습니다. 몇 년 동안 서로의 집에 들락날락거리면서 인사도 드리고 친해지다 보니 말이에요. 일사천리로 결혼식이 진행되었죠. 우선 아내가 저희 집에 들어와서 조금 살다가 때가 되면 분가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내도 저희 가족을 불편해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내가 먼저 저에게 시댁살이를 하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결혼 초 아니면 시부모님과 같이 못 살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너무 기특하고 고마웠습니다. 아내가 집에 들어오니까 집안 분위기도 훨씬 더 살았어요. 매일 저녁마다 같이 가족들이 거실에서 과일을 깎아 먹으면서 TV를 보며 하하호호 거렸죠. 이런 소소한 일상이 저에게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안정적인 가정 속에서 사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게 반년 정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신혼부부니까 같이 분가해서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싶었어요. 가족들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신혼부부 같진 않았거든요.
제가 아무리 아내한테 분가를 하자고 설득을 해봐도 아내는 조금만 더 있다가 나 시부모님이 너무 좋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계속 미뤘어요. 그래도 아내가 저희 부모님이 좋다고 하는데 어떤 남편이 막무가내로 분가하자고 할까요? 이런 아내 드문 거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분가를 하자고 먼저 말을 꺼낼 때까지 기다려보려고도 했고요. 하지만 그러다가 1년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1년이 지나니까 부모님께서 슬슬 임신 이야기를 하셨어요. 손주가 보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아내는 그럴 때마다 그저 웃으면서 넘기더라고요. 저희 둘 다 솔직히 아이를 낳을 생각이 있었습니다. 결혼 전부터 서로를 닮은 아이를 가지고 싶다고 입이 닳도록 말을 했거든요. 아내와 저 둘 다 임신 계획이 있었기에 이제 준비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아내에게 진지하게 이야기를 꺼냈어요. 우리 이제 슬슬 아이 가지는 거 어때? 우리 결혼 전부터 아이 가지고 싶어 했잖아. 제 말에 아내는 좋다고 아이 가지고 싶다고 대답을 해왔고 저희는 그날부터 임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임신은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축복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아내는 임신이 되지 않았어요. 저한테 문제가 있나 싶어서 아내 몰래 병원 가서 진단을 받아봤지만 아무 이상이 없대요. 오히려 건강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혹시나 아내에게 문제가 있었나 싶었어요. 아내와 같이 손을 잡고 병원에 가니까 아내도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의아했습니다. 둘 다 아무 이상이 없는데 왜 아이가 생기지 않을까 싶었죠. 결국 저희는 오랜 고민 끝에 인공수정을 하기로 했어요. 요즘 시대에 인공수정을 하는 부부들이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내가 많이 힘들긴 하겠지만 제가 옆에서 많은 도움을 주려고 했습니다. 가족들에게도 다 말씀을 드렸죠. 어차피 인공수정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한 번에 성공하리라고 절대 생각 못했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내는 인공수정 첫 시도만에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이런 경우가 드물다고 해요. 인공수정 한 번으로 임신이 가능한 몸이면 분명 자연임신도 잘 됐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의문이라고 했습니다. 아내는 알게 뭐냐면서 어차피 임신했으니 축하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했고, 저는 기분이 찝찝하긴 했지만 어쨌든 임신을 했으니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도 제 아이가 생긴 거니까요. 드디어 저희도 부모가 되었다는 생각에 하루하루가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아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했죠. 그런데 제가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퇴근하고 나서밖에 아내를 돌보지 못해요. 아내는 육아휴직을 내고 집에서 쉬고 있고요.
집에서 아내를 보살펴줄 사람이 필요한데 어머니와 아버지는 연세가 있으셔서 안 됐고 결국 남동생밖에 없었습니다. 집에서 취업 준비를 하고 있으니 가능한 일이었죠. 다행히도 남동생은 아내를 살뜰히 챙겨주었습니다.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방에 있는 아내에게 가서 미안해, 내가 못 챙겨줘서 아빠가 수발 들어야 하는데 라고 하면서 아내에게 말을 했죠. 그런데 아내는 아니야, 승훈이, 아니 도련님이 나 많이 도와주셔서 괜찮아. 내가 먹고 싶다는 거 있으면 차 타고 몇 시간이나 걸려서 사오신다니까? 오늘은 경주빵 먹고 싶다고 하니까 진짜 경주까지 갔다 오신 거 있지? 라고 했죠. 근데 왜 제 남동생을 도련님이라고 안 하고 본명인 승훈이라고 말을 했을까요? 그리고 굳이 왜 이렇게까지 헌신적으로 제 아내를 도와주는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날부터 남동생을 유심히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집에 남동생과 아내를 같이 두고 나가는 게 조금 걱정이 되긴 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그리고 결국 아내가 만삭이 되고 출산을 했습니다. 아이는 아들이었는데 동생 유전자 덕분인지 신생아였는데도 잘생겼더라고요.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눈에는 쌍꺼풀이 있었습니다. 병원에 있던 다른 가족들이 아이를 보고 잘생겼다고 말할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산후조리원까지 제가 아내를 열심히 보살피고 드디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확실히 갓난아기가 집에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확 살았죠. 저도 드디어 제 아이가 생겼다는 생각에 책임감이 막 생겼습니다. 한 집안의 가장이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묘했죠. 그런데 다음날 제가 새벽 내내 아기를 재운다고 잠을 못 자서 늦잠을 잤어요. 그리고 방문을 열고 거실에 나와보니 거실 소파에 아내와 아들 그리고 남동생 셋이서 아기를 보고 있더라고요. 남동생이 아이를 안고 셋이서 하하호호 거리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는데 왠지 모르게 그 모습이 가족의 모습 같더라고요. 정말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제가 과연 아이의 아빠가 맞는 건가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제 인기척을 듣고 눈치껏 자리를 피하는 남동생을 보고 조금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런데 동생이 요즘 따라 조금 달라지고 있어요. 원래 여자친구도 수시로 바뀌고 밖으로 자주 놀러 다니는 애가 집에만 있거든요. 물어보니까 여자친구랑도 헤어졌고 이제 여자를 만날 생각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술도 좋아하는 애가 한동안 술을 먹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갑작스런 동생의 변화에 조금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바뀌었냐고, 원래 이런 사람 아니지 않냐며 물어보니 동생의 대답이 조금 이상했어요.
이제 나도 철 좀 들어야지. 이 말을 내뱉고 아기한테로 가서 기저귀를 자연스럽게 갈아주더라고요. 그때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동생이 분명 제 아들에게 부성애를 느끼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솔직히 제가 남동생한테 질투를 느낀 것 같아요. 저보다 제 아이와 더 붙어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아이가 커서 저 말고 동생한테 아빠라고 하면 어떡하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아빠인 저보다 동생을 더 듬직하게 여기면 어떡하나 싶었죠. 그날부터 저는 아빠 노릇을 열심히 했습니다. 동생의 기에 눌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아내를 위해서 노력했고 동생이 했던 행동들을 제가 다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럴수록 동생은 더 적극적으로 아이를 돌보더라고요. 아이를 안는 것도 능숙했고 놀아주는 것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부모님도 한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승훈아, 누가 보면 네 애인 줄 알겠다. 애 얼른 내려놓고 넌 취업 준비나 하거라. 감이 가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네 형 아들이야. 그러니까 선 넘지 말고 아이 형한테 넘겨. 어머니가 이 말을 하고 동생은 기분이 상한 채로 저에게 아들을 넘겨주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는 아내와 분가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집에서 나가야 동생이 제 아들에게 정을 뗄 것 같았거든요. 저도 동생 마음 다 이해해요. 낳고 보니까 자기랑 너무 닮았는데 어떻게 애틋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이미 법적으로 제 호적에 올라온 아이였고 아내가 낳은 제 아들이었습니다. 더 상황이 심각해지기 전에 분가를 하려고 했죠. 분가를 하기 전에 남동생과 술 한잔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남동생과 단둘이서 술을 먹는 거였어요. 같이 집 앞 술집으로 가서 그동안 서로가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맘껏 나누고 풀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먼저 이야기를 하자고 했죠. 저는 남동생에게 네 마음 다 이해한다고 하면서 좋은 말을 해주었습니다. 그래도 내 아들이라서 어쩔 수 없었고 결국 분가를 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죠. 그때 동생은 술에 잔뜩 취해 있었고 제 말을 듣다가 갑자기 비웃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술을 병째로 들고 한 번에 마셨습니다. 동생의 그런 모습을 처음 봤고 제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많이 힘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많이 취한 동생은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형은 진짜 아무것도 몰라. <laughs> 당신 와이프가 내 첫사랑인 것도 모르고 형 아예 안 낳으려고 민영이가 맨날 피임약 먹었던 것도 모르지?
내가 민영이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형은 모르지? 형이 민영이랑 연애할 때 싸울 때마다 내가 민영이 위로해줬는데 그것도 몰랐지? 형은 진짜 아무것도 몰라. 동생은 이 말을 하고 테이블 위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동생의 말에 의하면 제 와이프와 동생이 그렇고 그런 사이여서 일부러 둘의 아이를 낳기 위해 와이프는 그동안 저 몰래 피임약을 먹어왔단 거잖아요. 그 말이 저는 전혀 믿기지 않았습니다. 동생이 그렇게 헌신적이었던 이유가 따로 있었네요. 정말로 그들 셋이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그랬던 거였습니다. 아내가 매일같이 분가를 반대했던 이유도 다 제 동생 때문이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의 관계가 저와 연애를 했을 때부터라뇨. 저만 바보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일이 커질 때까지 눈치를 전혀 채지 못했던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저를 가지고 장난쳤던 두 사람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었죠. 저는 술집에 동생을 버리고 나왔고 집으로 가자마자 아내에게 소리쳤습니다. 집에는 물론 부모님도 다 계셨죠. 너 내 동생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라며? 일부러 내 애 낳기 싫어서 임신 안 되는 약 먹고 그랬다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네가 사람이야? 네 뱃속에서 나온 이 애가 불쌍해. 아내는 깜짝 놀란 눈치였고 듣고 있던 부모님은 쓰러질 기세였습니다. 그날 저희 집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어요. 동네에는 소문이 쫙 퍼졌고 다들 저희 집 이야기를 수군댔죠. 아내는 미안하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했지만 이미 아이가 세상에 나온 마당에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저는 절대 용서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도 동생에게 집에서 당장 나가라고 했죠. 둘이서 알아서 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런 시련이 오나요? 동생과 한때는 정말 둘도 없는 친구였는데 여자 하나 때문에 이렇게 갈라섰습니다. 그리고 둘은 정말 저희 집에서 쫓겨났어요. 당연히 호적에서 아이를 지웠고요. 지금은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모릅니다. 부모님도 이제 외동아들밖에 없다고 생각한다고 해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었습니다. 가족들한테 배신을 당할 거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거든요. 그들은 죽어서도 천벌을 받아야 해요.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는 무슨 죄인가요? 두 사람이 평생 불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둘 사이에 끼어있던 저를 보고 얼마나 비웃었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화가 미친 듯이 치밀어 오르네요. 여러분도 저처럼 뒤통수 호되게 당하지 마시고 눈치 빨리 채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